Step three, that's how you got to be.
안녕하세요. 난장판 MC 유혜연입니다. 잠시 휴식기를 가졌던 저희 난장판 2015년 새해를 맞아서 다시 한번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할 스포츠 동아 주영루 기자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랜만에 뵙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오늘 저희 함께할 선수 소개해야겠죠? 주 기자님, 힌트 좀 주세요.
최고의 미모.
이 시즌 중엔 얼짱 골퍼 그리고 월드스타, 비시즌엔 기부천사로 활약을 하고 있죠. 최나연 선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우, 정말 모시기 어려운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이제 시즌 끝났잖아요. 지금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네. 좀 그래도 바쁘게 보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시간도 빨리 지나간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일도 하고 인사도 드리고 행사도 하고 그래서
그 왜 기부천사라는 별명답게 정말 기부활동도 되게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네.
어떤 것들?
이제 매년 김장 행사는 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올해 이제 김장 행사를 하면서 이제 보육원에 영화를 볼 수 있는 영화방을 만들어 줬었고, 그 다음에 올해 처음으로 뭐 여러 가지 봉사활동을 했었지만 올해 처음으로 이제 연탄 봉사라는 걸 했었어요. 이제 연탄을 실제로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직접 나르고, 그래서
몇 장이나 날라봤어요, 이번에?
그때 저희가 다 같이 나른 게 1,500장.
와.
예.
오,
이게 생각보다 연탄이 되게 무겁더라고요.
맞아요.
무게가 얼마인지 아세요?
한 2kg 정도 될 것 같은데.
몇 킬로일까요?
3.6kg.
알고 계시네요.
예. 아, 아셨어요? 아, 아셨구나.
네, 그 연탄이 10장이 모이면 왜 체온이, 그 사람 체온이 된다고 하잖아요.
아. <laughs>
인생 헛살아요.
<laughs> 아니, 왜 봉사활동이나 기부라는 거는 그냥 뭐 하는 것만으로도 뿌듯하겠지만 특별히 어떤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게 있나요?
이제 제가 제일 처음에 했었을 때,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이제 겨울에 이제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사실 막 크게 한 건 아니었고요.
그리고 최나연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모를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제가 그때 그래서 도와줬던 언니 오빠들이었어요. 제가 더 어렸어요. 언니 오빠들이 이제 소년소녀 가장이었는데 대학교에 갈 준비를 하는데 이제 그 부분을 제가 이제 도와줬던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나이가 더 어렸잖아요. 근데 이제 너무 고맙다고 하는 그게 좀 마음이 조금 제가 좀 아팠던 것 같아요. 좀, 네, 그래서 그게 너무 좀 괜히 그냥 미안하고 해서 그때 했던 게 너무 좀 그래도 잘 도와줬던 것 같고, 그리고 그걸로부터 저도 에너지 받고 또 예전에 제가 어떻게 주니어 생활을 했고 골프를 어떻게 시작했고 그런 좀 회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고.
두 달 전인가요? 박인비 선수 결혼식 때 완전 신부보다 더 이슈가 됐던.
네.
<laughs> 네.
진짜 예뻤어요, 그때.
아니 근데 어떻게 해서 그날은 그런 의상 컨셉을 또 선택하게 됐어요?
치마를 입고 제가 걸으면 사람들이 좀 걸음걸이가 그게 뭐냐고 좀 흉을 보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인비가 그래도 이제 친구니까 해달라고 하고 또 아주머니도 이제 그렇게 하셔서 그래 그러면 내가 연습을 해서 넘어지지 않게 해서 하게 됐고요.
그 워킹 연습도 해본 거예요?
네, 힐 신고 힐이 되게 높았어요, 사실. 그리고 저희가 동작이 다른 게 없이 좀 날씨가 좀 추웠었는데 한 40분 정도 움직이지 않고 계속 서 있었거든요. 그래서 추웠는데 그래서 저녁에 다리 쪽 마사지 되게 많이 받았었어요. 따뜻하게.
그럴 때 서 있으면 이렇게 다리가 후들후들 하거든요.
네, 정말 흔들리더라고요.
참 친구 시집 보내기 힘드네. <laughs>
<laughs> 그러게. 그럼 미국에서는 혼자 생활을 하고 계신 건가요?
지금은 그래요. 지금 계속 혼자 했고요. 원래 이제 트레이너 선생님이 같이 다니셨는데 그분도 이제 내년에 2015년에 이제 다는 아니더라도 이제 가끔씩 투어에 오실 것 같고요. 동계훈련 때 계속 운동할 거고. 예.
특히나 또 내년에 또 두 거물급 신인들이 가잖아요. 또 벌써부터 기대가 많은데 최 프로가 봤을 때는 어떤 것 같아요?
되게 잘할 것 같고 그 백규정 선수랑 김효주 선수 이외에도 장하나, 김세영 선수 같은 경우도 워낙 거리들도 많이 나가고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 플레이하는 것보다 미국 코스 세팅이 훨씬 더 좀 쉽지 않을까. 그리고 러프가 길어서 러프에 들어가더라도 그 정도 거리를 치는 선수들이면 사실 파워도 겸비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문제 없을 것 같아요.
KLPGA 투어를 뛰다가 이제 미국이나 일본에 갔다 오고 나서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코스 세팅이 달랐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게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실력대로 골프를 치고 올 수 있었다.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선수들이 막 이렇게 밀려오면은 좀 위협감을 느끼진 않으세요?
위협감은 아니고요. 그냥 잘하는 선수가 오면 저희들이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냥 뭐라 그러지? 어찌됐건 우리나라 무대가 아닌 타지잖아요. 타지에서 한국 선수들끼리 좀 그래도 이렇게 하는 게 있고 좀 나이 차이도 막 그렇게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뭐 효주 같은 경우는 이제 효주랑 세영이랑 하나 같은 경우는 저 고등학교 후배들이에요. 그래서 또 본 적도 있고 사적인 자리에서 본 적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냥 다 두루두루 친하고 오면은 저희가 더 막 반겨줄 것 같고 친구들도 어린 후배 친구들도 왜 이렇게 성격이 싹싹한지 언니들한테 선배들한테 막 가르쳐달라 뭐 이런 것도 되게 잘하고. 예.
옛날엔 못했을 거 아니에요?
저는 못했죠.
박세리 선수한테 가가지고 이거 해달라 저달라 이렇게 못했을 거 아니야.
저희는 처음에 갔을 때 다 박세리 프로님, 김미현 프로님 이렇게 호칭을 했었어요.
지금 뭐라고 해요? 언니라고 해요?
지금은 언니라고 하는데 그때 이제 혼났죠. 이제 너는 언니라고 해야지 프로님이라고 한다고. 그냥 저희는 이제 사실 되게 어렵고 너무 하늘 같은.
아, 이모급 아니야? 나이가 <laughs> 10살 차이면 언니보단 좀 이모에 가까운 거 아니야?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저희도 너무 어려서 프로님이라고 했는데 이제 언니들도 이제 좀 친하게 다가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언니 언니 하고 지내요.
2015년 이제 또 개막이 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최나연 선수가 2015년에 달성할 수 있는 기록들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가장 첫 번째가 상금 1000만 달러 돌파예요. 지금 보니까 952만 달러, 얼마 안 남았어요. 한 두 번 정도 우승하면 가능해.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미국에서 지금 7승을 했어요. 3승만 더 하면 10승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미국 가서 3승을 해본 적이 없어요, 시즌에.
1년에 최대한 열심히 해야죠.
네.
최대한 열심히 해야 되고. 근데 사실 되게 놀랐어요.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상금 1,000만 달러 얘기를 했을 때
아, 많이 벌긴 벌었구나.
제가 이렇게 많이 벌었나 이런 생각도 좀 들었고요.
이게 1000만 달러가 좀 의미가 있는 게 지금까지 1000만 달러를 돌파한 LPGA 선수가 몇 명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알죠.
8명 있어요, 8명. 그리고 박세리 선수가 한국 선수 중엔 유일한데 여기에 또 숨은 기록이 하나 나올 수가 있는 게 지금 최나연 선수보다 조금 앞서 있는 선수가 이제 박인비 선수거든요. 박인비 선수는 거의 첫 대회에서 돌파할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만약에 그 뒤에 최나연 선수가 하면 10번째가 돼요. 최나연 선수가 한국 선수 또 100승의 주인공이기도 하거든요. 그런 또 의미 있는 기록도 하나 또 살짝 추가하지 않을까. 기대할게요.
열심히 할게요. 네. <laughs>
베개를 만들었어요?
네, 아예 반죽부터 해서 만들어 본 적도 있고.
아, 좀 손이 많이 가는 건 아닌가 보네.
저 무슨 술 맨날 먹는 사람 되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 그럴지도 몰라. 그러니까 성적이 안 나시고. <laughs>
그래서 걸어가는 중간에 종이를 하나 꺼내서 봤어요.
예상 질문 같은 거 생각해봐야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게 기자들이 이렇게 만만한 사람들이 아니야. <laughs>